자, 피디수첩에서 나온 거 볼게요. 임대사업자 혜택 그대로니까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 거다. 그죠? 예전에 대출 팔십 퍼센트 해줬다. 이거 언제예요? 구일삼 이전에. 그리고 양도세 중과 배제, 종부세 합산 배제, 이런 혜택들이 있더라. 언제? 팔이 대책으로 인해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였는데, 자, 그래서 배제에 들어가더라. 그 전까지 혜택이 너무 좋으니까 아파트가 폭등했더라, 얘네 때문에. 자, 그럼 볼게요. 얼마나 좋아졌는지. 종부세 감면 기준 합산 배제 오 년에서 팔 년으로 세졌죠. 사실 이거 종부세 합산 배제 원래 있던 거예요. 양도세 감면 확대 원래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정부에서 뭐 임대사업자를 엄청나게 해서 팔이 대책으로 엄청나게 해서 혜택을 엄청 많이 준 것 같지만 사실은 오공삼 때 많이 준 거죠. 그 전에도. 오히려 구일삼 때 그 전부터 혜택을 엄청 많이 줄인 거죠. 어느 정도 강화했느냐? 혜택이 늘어난 거는 뭐 재산세 뭐 이런 거는 현행 다 있었어요. 개선. 감면 기한을 조금 더 연장해줬다. 삼 년간. 그죠? 그러니까 내년에 뭐 집값 떨어진다고 예측하는 사람들이 내년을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게 요거 때문에. 그죠? 근데 얼마나 혜택 줬냐? 원래 오 년인데 팔 년으로 늘렸더라. 단지 이 가격 기준을 빼준 거죠. 종부세 합산과세에서, 양도세 중과 배제에서 가격 기준만 빼준 거다. 원래는 육억 이하는 다 됐더라. 오 년까지 하면은. 문제는 이 왜 이렇게 세게 했느냐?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세게 했느냐? 임대사업자를 양성하기 위해서요. 자, 첫 번째, 임대사업자 양성. 왜 임대사업자를 늘리려고 했을까요? 임대사업자를 양성화하는 이유. 그 이유는, 그죠? 안정적인 전월세 임대사업자를 양성하는 이유. 그 이유는 당연히 세입자 때문이죠. 지금 얘기가 나오는 전월세 신고제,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 계약갱신 청구권, 요거 임대사업자들은 적용이 되더라. 임대사업자들은 요거를 가지고 있는데 양성화가 안 된다. 그럼 집값 떨어뜨리려면 뭐 해야 돼요? 집값 떨어뜨리기 위한 세금. 자, 일단 양도세가 집값 떨어뜨리기 위한 세금인가요? 아니죠. 이거는 부당한 불로소득을 환수하는 제도지 안 내놓죠. 이것 때문에. 근데 왜? 보유세 때문이죠. 보유세를 올려버린다. 근데 임대사업자가 양성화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 많은 그 임대인들이 세입자들에게 전가할 수 있겠더라. 그죠? 월세 올려버린다. 보유세가 예를 들어서 보유세가 백이십만 원이 늘었다. 연.
그러면 세입자들한테 월세 십만 원 높여버리면은 본인은 이득 안 보고 저기 뭐지? 세입자들 부담만 커지고 더 집 사기 힘들어지고 집값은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상한제를 적용을 시켜야 되겠더라. 상한제 적용시켰는데도 집주인이 계약을 안 하려고 한다. 재계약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계약갱신청구권 넣더라. 그죠? 전월세 신고제 통해서 임대사업자 아니고 받는 놈들 얼마나 되는지 파악해서 가입 안 하면은 불이익을 주도록 하겠다. 그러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선은 보유세를 올리기 전에 임대사업자부터 양성화해야 된다. 이게 맞죠. 그러니까 임대사업자 양성화 정책이 팔이 대책 때 들어가서 이때 임대사업자 양성화 발표하고 십팔 년 사월부터 시행이죠. 이때부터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 다음에 십팔 년 구월에 많이 했다. 그러니까 이제 구일삼으로 혜택 오히려 기존에 보던 혜택까지 다 없애버렸죠. 그러면서 뭐 했어요? 보유세 올린 거죠. 그러니까 팔이 대책으로 집값을 바로 낮추겠다는 생각을 한 게 아니라 구일삼 대책을 보유세를 이때 높여가지고 이때 낮추겠다. 이 계획으로 처음부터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구일삼 대책 때 떨어진 거죠. 근데 하이먼 민스키 모델에 의해서 항상 사람들은 심리는 아 그래도 여기까지 올랐는데 한 번 계속 오르지 않을까 하는 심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이용해 먹더라. 근데 두 번째 떨어지면 그때부터 매수 심리가 완전히 꺾이니까 이때 구일삼 때 보유세 올리면서 제대로 떨어지기 시작한 거고, 호도 많이 해서 오월에서 유월부터 오르기 시작했죠. 강남은 한 오월부터 오르기 시작하고, 그러다가 다시 이제 핵심 펀치로 십이, 십육 들고 와서 도로 떨어뜨린 거잖아요. 근데 지금 피디수첩에서 계속 비판하고 있는 거죠. 왜 그때 보유세 안 했냐. 그때 보유세 하면은 세입자들한테 전가되니까. 근데 단지 혜택이 너무 많아서 지금 제어하기가 조금 힘들어졌고, 또 생각보다 많이 가지고 있어서 매물이 안 나온다, 뭐 이 정도 차이인데 사실 굉장히 그렇죠. 그래가지고 지금 임대사업자 혜택은 혜택대로 보면서 임대사업자를 안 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임대사업자 팔 년 해야 되죠. 팔 년. 그 전에 팔아치우려고. 그러니까 집주인 절반이 전입신고를 요구했다. 무슨 소리예요? 집주인 동거, 나도 여기 사는 것처럼 해주세요. 뭐 때문에? 실거주 요건. 팔이 대책 때부터 넣었죠? 이 년간. 이 년간 실거주 요건 들어가죠. 그러니까 요거 하면은 양도세가 비과세 요건이 되니까 나 전입신고 여기다 넣어주세요. 심지어는 이런 경우 굉장히 의심받죠. 집주인이 왜 세입자랑 같이 살아? 그러니까 뭐예요? 전입신고를 아예 못하게, 세입자 전입신고 안 하는 조건으로 계약한다. 자, 이런 건 절대 안 되죠. 왜 절대 안 돼요? 세입자 권리를 보호하는 가장 큰 두 가지, 전입신고랑 확정일자. 이거 둘 중에 하나라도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데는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그거는 경매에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임대사업자 양성화하는 거죠. 세입자들이 피해보니까. 보유세 올리니까 전세값 올린다. 아까 얘기했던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봤더니 임대주택 중 추정치는 이만큼 되는데 실제는 삼십이 점 구 퍼센트. 대략적으로 근데 규모 추정치가 파악이 된 거죠. 임대차 정보 확인 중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더 양성화 시키겠더라. 자, 그러면은 이제 정부에서는 추진할 수 있는 게 임대사업자 의무 등록이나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이 세 가지, 요거 세입자 권리를 보호하고, 얘네 두 개가 세입자 권리를 보호하고, 얘도 물론 들어가긴 하죠. 그 다음에 얘는 그 양성화하는 거다. 누가 임대사업자고 어떻게 임대사업하고 있는지, 아니면 아예 임대사업자를 의무 등록하고 안 하면은 불이익을 주도록. 그래서 다 추진하고 있더라. 임대사업자 지금 등록 의무화 이천십팔 년 말에 나왔죠. 이것도 추진하고 혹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얘만 막 밀어붙였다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월세신고제 지금 계속 도입한다고 저번 달에도 얘기했죠. 그 다음에 상한제 계약갱신청구권 들어간다고 올해 초에 또 얘기했죠. 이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만 제대로 하면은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 임대사업자 혜택 소급적으로 폐지하겠다. 예를 들어서 이거 다 잡으면 지금 언제까지 하기로 했어요? 혜택? 이천이십일 년까지였죠. 그러니까 이때 제대로 폐지하려면은 이전에 다 양성화를 해놔야 되겠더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 반대하면은 세입자들한테 안 좋고 집값 올리려는 그런 정책들인 거죠. 이걸 반대할 이유가 있어요? 세입자들한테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해서 나중에 이 사람들도 내 집 마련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구일삼 때 싹 다 제재하더라. 새로 양도세 중과 들어가죠. 그 다음에 종부세 합산과세 들어가죠. 다 들어가더라. 이때부터 하는 사람들은 이제 앞에 했던 애들이 어떻게 됐냐의 차이죠. 그리고 뭐 장특공제, 뭐 양도세 면제, 뭐 이런 여러 가지들, 십 년 이상 임대시 뭐 면제 이런 혜택들 다 대부분 개정했더라. 상한선을 뒀더라. 육억 원, 삼억 원으로. 뭐 저기 대출, 대출 줄였죠. 사십 퍼센트로 임대사업자. 그러니까 그때 구일삼 이후에 매매사업자들이 늘었잖아요. 강남에서 임대사업자 안 되니까 매매사업자 해가지고 그걸로 대출 팔십 퍼센트 받아가지고 사는 인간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번에 또 사십 퍼센트로 막힌 거죠. 자, 그래서 확인해 보면은 이제 종부세, 비과세 불가해졌다. 그 다음에 요거 중과세 배제도 육억 원 이하를 제외하고는 불가해졌다. 그 다음에 장특공제, 양도세, 비과세 불가해졌다. 등록 안 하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임대사업자 근데 지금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 왜요? 자, 임대사업자라는 게 뭐예요? 임대사업자는 둘 중에 하나죠. 자, 첫 번째는 임대사업자의 본래 취지는 월세 받는 거죠. 월세를 받아가지고 내가 이 집 사면서 뭔가 이자를 내더라도 그 이상의 월세를 받아서 내 노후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더, 더 많은 소득을 얻기 위해서 원래 임대사업자의 취지는 이거죠. 근데 얘네들이 이걸 이용해서 뭐예요? 시세 차익을 올리죠. 시세 차익을 올리려면은 이런 식으로 월세 계약을 하게 되면은 너무 자금이 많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전세 놓고 시세 차익 보려고 갭투기를 들어가더라. 대부분의 임대사업자들이 지금 이 상황이더라.
그죠? 보유세가 증가한다. 그럼 전세를 왜 놔요? 이 시세 차익 노리지 않으면은 보유세 증가하고 계속 재산세 내야 되고 계속 내야 되는데 손해만 보는데 남들 좋으라고 임대사업 안 해주죠. 시세 차익 이렇게 오르는 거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시세 차익이 떨어진다는 건 임대사업자들의 매물이 나올 거라는 징조죠. 여기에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경제 위기가 있더라. 경제 위기로 지금 자영업이 침체되고 있죠. 그럼 자영업이 침체되면 두 가지가 있죠. 일단 첫 번째, 임대사업자. 보통 임대사업자가 자영업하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건물 사는 사람들이 임대사업자 하는 경우 많죠. 본인이 힘들어지더라. 본인이 힘들어서 전세금 못 돌려주고 뭐 경매소송 들어오고 이러다가 파산하더라. 그러면은 이 매물이 경매 또는 공매 쏟아져 나오는 거죠. 그 전에 급매나 투매로 내놓게 되는 경우도 많고. 자, 두 번째, 임대사업자 본인이 자영업 침체, 내가 자영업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임대사업자는 주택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택 플러스 뭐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등등의 것도 임대사업자를 같이 하는 경우가 많더라. 같이 병행하는 경우가 많더라. 근데 얘는 주택에는 문제가 없어요. 지금도 뭐 보유세 올라가든 뭐라든. 근데 얘가 문제가 터질 수가 있다는 거죠. 상가에서 공실이 난다든가 아니면은 그 나도 받아야지, 그 대출 받은 상가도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다 대출 끼고 하는데 나도 월세를 받아야 대출 이자도 갖고 할 텐데 월세 미납이 밀리면은 같이 위험해지거든요. 대출 이자를 하면서. 그러면은 이쪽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이 임대사업자 자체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죠. 그러면은 돈이 여력이 되는 한까지는 버티다가 안 되면은 얘를 내놓든가 얘를 내놓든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죠. 근데 얘가 잘 나가요? 상가, 오피스텔이 주택보다 잘 나가요? 거래가? 뭐 꼬마 빌딩 영상 이런 데서 말했지만 거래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가격 책정이 잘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주택을 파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환금성이 그래도 얘가 나으니까. 그래서 매물이 나오더라. 이런 부분 하나도 생각 안 하고 딱 주택임대사업자는 오로지 주택만 하기 때문에 보유세를 늘리던 말던 종부세 합산과세 때문에 안 되더라. 종부세 합산과세 때문에 안 팔릴 거더라. 안 내놓을 거다. 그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 좋을 대로. 근데 경제 위기가 오면은 임대사업자로 아무리 그래도 다 내놓게 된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놔서 몇 건만 나오면 거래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나머지가 아무리 버티더라도. 어, 대부분은 버틸 건데요. 십 퍼센트만 나와도 가격 뚝뚝 떨어져요. 근데 안 떨어질 거라고 우기는 거죠, 지금. 자, 그래서 등록 현황. 지금 요거 사월 앞두고 사월부터 시행한다고 그랬으니까 이때 겁나 등록하고, 구일삼 한다고 그러니까 구일삼 이전에 엄청 등록하고, 요 혜택 받은 사람들, 요 매물들이 뭐 엄청 많다 하는데 사실 그 뒤에 등록한 사람들도 많죠. 이 혜택 주기 전보다. 사실은 이때 혜택보다는 이때 혜택이 더 적어요. 이때가 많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때가 더 많죠. 그래도 등록한 게. 왜냐면 막 여러 가지 추진하고 있으니까. 의무화를 한다든가 아니면 전월세상한제, 전월세신고제, 계약갱신청구권 이런 거 청구한다고 하니까 에이 그럴 바에야 임대사업자 하자, 혹은 아 집값 계속 떨어지네, 양도세 많이 내니까 임대사업자로 버텨보자 하고 들어가는 거죠. 근데 얘들 잘못된 선택이더라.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미 점검하기 위해서 전수조사 들어가죠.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 오백, 칠백, 천만 원 이런 식으로 최대 삼천만 원 가량 과태료가 부과된다. 임대료 증액 제한을 준수하는 전수조사 하더라. 그죠? 임대사업자들이. 그리고 뭐 자진신고 받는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좀 봐주겠다 그거죠. 임대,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들도 이제 확실히 지키는지 제한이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뭐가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임대사업자 아닌 사람들한테 임대사업자로 만들도록. 임대는 내줬는데 임대사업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부터 이거 확실히 잡고 오 퍼센트 지키는지, 그 다음에 아닌 사람들까지 잡겠더라. 이게 정부의 목표죠. 그러니까 임대사업자가 지금 혜택이 많다고 하는데 점점 줄어가는 중이고 점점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는 끝까지 안 내놓는다. 그렇게 우기는 거죠, 그냥. 뭐 종부세 합산과세 안 되니, 양도세 안 되니 구일삼 이전에. 절대 그런 말에 넘어가지 마시고, 제가 얘기하지만 올해부터 하락세 들어갈 거다. 이미 강남 삼 구는 들어갔고, 강남 삼 구가 이렇게 하락세가 장기화되고 있다는 거는 계속적으로 들어갈 거고, 하락세가 점점 더 장기화되면 장기화될수록 임대사업자 역시 예외는 아니다. 여기까지 꼭 알아두시고요. 네, 오늘 임대사업자 얘기는 뭐였죠? 매물 나온다. 그죠? 매물 나올 수밖에 없다. 상가나 이런 거, 혹은 본인이 운영하는 자영업 침체에 의해서. 그리고 임대사업자 혜택은 구일삼 이후에는 오히려 전보다 훨씬 적은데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까지 그 잠시간의 혜택을 가지고 임대사업자 혜택 때문에 이 정부가 집값을 올려놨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 왜? 규제책이 싫으니까요. 언론에서. 늘 얘기하지만 언론은 건설사 편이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런 언론들의 얘기에 다 넘어가면 안 되겠더라. 물론 조금 과하긴 했어요. 임대사업자 혜택이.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장할 필요는 없었는데 그래도 뭐 계획이 있었으니까 임대사업자들은 문제가 없다. 이 말에 넘어가지 마셔라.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